나는 18살에 이 게임의 프로게이머로 데뷔했다. 단 한 번도 월드 챔피언십 우승 타이틀을 놓치지 않았다. 하지만 내가 정말 천재인 걸까? 나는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었다. 아마추어 최하위 팀을 키워서 월드 챔피언십 우승까지. 나이스! 실력 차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솔직히. 네. 이렇게 스폰서 퀘스트도 깨고, 오, 죽을 뻔. 나이스. 14연승. 리그 상위 5팀 안에 들어서 플레이오프에 진출. 너무 이지하게 들어갔어. 젠지. 아, 젠지 잘해. 유일한 우리 호적수야. 즉시 결승. 자, 시풋 게이밍 대 젠지 게이밍.
대망의 결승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얘네 화염술사가 너무 무서워. 밴 시키고. 아, 몽크만 아니면 됐는데. 일단 격투가. 아, 닌자를 한다고?
감사합니다.
그래? 그럼 검사. 와, 닌기. 오케이. 이번에 방심하지 마. 진짜. 이번에 저기가 선밴. 몽크? 아, 몽크를 이렇게. 아, 몽크가 아무리 무서워도, 아, 이건 참. 격투가. 아, 우리 챔프 폭이 좀 좁긴 하네. 검사. 궁수? 그럼 바로 즉시 닌자. 그것도 이겼다.
약간 막상막한가 지금? 아니지? 그럴 리 없지. 7대3. 오케이. 아, 오케이가 아니구나. 씨, 우리 팀인 줄 알았네. 씨. <laughs> 아이, 전판에 격투가였지 참. 이번 판이 아니라. 3선승이구나. 아, 다음에 끝내야지 뭐. 그래. 더 깔끔한 경기력 부탁해. 아, 이번에는 무녀를 밴하자. 아, 이 몽크만 밴해, 왜? 아, 너무하네. 격투가. 숭숭. 닌자 끝났어. 게임 끝났어. 너무 시시하게 끝나겠는데 이거? 아, 녹이는 거 봐라. 그냥 미쳤다. 아, 세방 컷. 닌자 진짜 너무 센데? 아, 공 잘 쓴다. 오케이. 아이고 씨. 아, 우리 팀이지? 아, 계속 격투가가 헷갈리네. 피곤해서 그런가? 감독님이 좀 피곤해요. 적군 아군 구분 못할 수도 있어. 오케이, 3대 떡. 아, 19. 14승 0패. 와, 레전드인데? 그냥 무적이야. 시상식 참가. 아, 가자. 백상 아래 너는 집이나 지키고 있고. 지금부터 시즌 2021 아마추어 리그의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승팀 시상이 있겠습니다. 아마추어 리그 우승팀은 시풋 게이밍! 오! 축하합니다. 우승팀에게는 상품으로 아마추어 골든마우스 및 상금 400골드가 수여됩니다.
400골드 좀 짠데. 다음으로는 준우승팀 시상이 있겠습니다. 아마추어 리그 준우승팀은 관심 없어. 인지. 다음은 최다 처치 선수. 우린가? 난가? 아! 임팩트 선수. 야, 축하합니다. 궁금하진 않은. 도움 선수. 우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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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문어! 크. 오! 축하 축하. 상금으로 100골드. 역시 역시 믿고 있었다고. 어이 어이. 승격 및 강등. 크, 젠지랑 시푸드 딱 올라가지고 아마추어 리그 시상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ause I've been laying under palm trees, waiting for the summer, knowing there's nowhere to go. 'Cause I am happy on this island, wanna be my funland. I don't ever want to leave, I'm in a tropic club.